야 좋다 좋다. 야 퀘스트가 쉼없이 밀려오는 게 좋은데? 이거는 뭐야? This is the final drop. <laughs> the w 마지막 드롭이래 Go g 와 벤츠 와. What do you say? r 와 미쳤다. 와 멕시코 사운드 미쳤고, 자 좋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호르자오라의진 파이브, 호르자오라의진 시리즈의 최신작이죠. 멕시코를 배경으로 하는 이번 시리즈 정말 오래도 기다렸습니다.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정상 플레이는 다음 주부터 가능할 겁니다. 스탠다드 에디션. Home, oh, the most beautiful place. in Mexico City, where everyone is welcome. Together, we can explore. 야, 멋있다. Experience true freedom. Feel alive is in festival. 그러니까 나도 엑스박스 너무 사고 싶은데 물량이어 유니콘 같은 게임이 존재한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이 없어. 오. 오. 라그라 칼리다 화살. 야 말도 안 돼. 야. 첫번째 미션까지는 우리가 라디오 들으면서 가보자 성드래프트! <laughs> 아, <laughs> <laughs> 자 <가자. 웃음> <laughs> 아, 포르자 광고 나한테 와야 되는데 내가 포르자 층각걸모르포르걸 모르지 <laughs> 네. 나 이제 님 어서 와요 오신님도 어서 오시고요. 와, 출백 가자. <목소리가> 야 개멋있어 There. Keep going. 소중한 사람이 이거 어차피 내차 아닌 거 아니야? 막 달아야지. 가자. 와 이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새로운 오브젝트는 언제나 환영이죠. <laughs> 아. 야, 처음에 이렇게 차량 세종 한 번에 4, now, 속여주는 거 너무 좋다. 포르쉐입니다, uh, <놀라> 포르쉐. 오, 흔들린다. <laughs> 야, 이거 안테나 있으니까 무슨 미니카 같다. 오프로드는 또 1인칭으로 달려주는 맛이 있잖아. 와, 근데 1인칭으로 잠깐만 봐도 포르자 오라이션 포랑 그래픽 차이가 꽤 나는데? 자자시즈즈엑엑스스스점점이 때문에 에이크크소프프트 p 와와엑스스스 o x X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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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b o 도 Xbox, x 야, 아, 좋다 좋다. 야, 퀘스트가시 없이 밀려오는 게 좋은데. 이거는 뭐야? This is the final drop. <laughs> 마지막 드롭이래 와, 벤츠! 와! 와, 미쳤다. 와, 기본적으로 등장하는 차 치고는 속도감이 굉장한데요? 와. 지금 보니까 카메라 조작하는 게 호르자 호라이즌이랑 반대 같은데, 이거 지금? 왼쪽, 오른쪽이? 어, 이 버튼이? 라크로스님 풀백 받으셨다고? 오, 포드시티! So 안녕! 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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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멋있다! 아, 나 지금 화물 수송기랑 레이스 하는 거구나. 씨. <laughs> 와, 진동, 잔증도 너무 좋다. 아, 진짜 시원시원하구만 of our mexican fiesta party people and we are just getting started please welcome our number one superstar to horizon mexico <coughs>